건축산업기사 필기 기출문제 건축계획. 문제 아파트의 평면 형식 중 계단 실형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일. 집중형에 비해 부지의 이용률이 높다. 이. 복도형에 비해 프라이버시에 유리하다. 삼. 다른 유형보다 독신자 아파트에 적합하다. 사. 중복도형에 비해 일대 엘리베이터에 대한 이용 가능한 세대수가 많다. 정답 이 번 계단실형 아파트는 계단과 승강기가 있는 홀에서 직접 각 세대로 들어갈 수 있는 형식으로 프라이버시가 좋고 통풍이 유리하다. 승강기를 공동으로 사용하는 주호의 수가 적어 건축 비용이 많아진다. 문제 연립주택의 종류 중 타운하우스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배치상의 다양성을 줄 수 있다. 이. 각 주호마다 자동차의 주차가 용이하다. 삼. 프라이버시 확보는 조경을 통하여서도 가능하다. 사. 토지 이용 및 건설비, 유지관리비의 효율성은 낮다. 정답 사 번 애초에 효율성을 고려한 형식. 문제 다음 중 공간의 레이아웃 레이아웃과 가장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는 것은? 일. 재료계획, 이. 동선계획, 삼. 설비계획, 사. 색채계획. 정답 이 번.